힘들다. 어, 뭐야? 편지가 있어요. 가져왔는데 찢어져 있는 중에 해봤어요. 안녕하세요. 저는 토끼입니다. 오 초 뒤에 당신은 토끼한테 잡혀갈 거입니다. 뭐지? 진짜 뭐야? 어, 뭐야? 옆에 뭐야? 아! 어, 여기가 어디지? 어? 안녕하세요. 토끼입니다. 여기 사람들이 있는데요. 여기 중 단 한 명만이 여기를 나갈 수 있습니다. 그러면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 게임은 가위가위보입니다. 잘 해보세요. <laughs> 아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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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어, 저랑 가위가위보 하실래요? 네, 저, 좋아요, 뭐. 그럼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. 난 빠르냈어요. 난 찌르는데 내가 이겼네? 저기 토끼, 토끼야, 아, 토끼, 아니 토끼. 왜 불렀죠? 아, 근데 진 사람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? 당연히 기절이 되죠. 뭐, 뭐라, 뭐라고요? 그, 그, 그럼 나는 어떻게, 어! 어, 뭐야. 자, 이 라운드를 시작하겠어요. 이 라운드는 묵찌빠입니다. 잘 해보세요. <laughs> 저랑 같이 하실래요? 좋아요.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. 뭐? 내가 이겼네요. 찌, 찌, 무. 어? 내가, 내가 졌는데 어떡하지? 어. 상대방이 지는 건 안타깝지만 나도 꼭 살고 싶은데. 이 근데 삼 라운드는 뭐지? 자, 삼 라운드는 하나 빼기입니다. <laughs> 어, 하나 빼기라니? 근데 다 가위가위보에 관련이 돼 있는 것 같네. 어, 누구랑 해야 되지? 어, 저랑 하실래요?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. 어, 전 주먹이랑 찌르냈어요. 저도 주먹이랑 찌르냈어요. 아우, 머리카락 거슬려. 어. 그러면 같이 하나 빼기 합시다. 하나 빼기 끼. 우와, 내가 이겼다. 어? 그럼 저 사람은 또 기절이 되는 거잖아. 아, 뭐야? 아, <laughs> 그 다음은 주제에 맞게 그림을 더 잘 그린 사람이 이긴 겁니다. 그러면 해보세요. 어, 주제는 토끼. 어, 빨리 그려야겠다. 제한 시간은 십 초입니다. 어, 빨리 해야겠다. 끝났습니다. 어, 음, 저는 이렇게 그렸어요. 저는 이렇게 그렸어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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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음, 그 중에 이쪽 분이 더 잘 그리셨군요. 예! 어, 근데 이 그림으로 이겼네. 예! 어, 아! 그 다음은 운입니다. 그러면 잘해보시죠. 어, 운인가? 일단 짝을 지으라고 방금 했으니까 저기 위에 짝을 지으라고 써져 있으니까 어, 일단 짝을 지어봐야 될 것 같네. 어, 저랑 짝 하실래요? 네, 좋아요. 어, 음. 어! 어, 왜 갑자기 기절이 되지? 어. 제가 운이라고 했죠? 그리고 짝을 지으라 했죠? 그 짝 중에 한 명은 기절해요. 운으로 한 명은 살고. <laughs> 아, 그래서 살았구나. 근데 나 계속 사네. 나이스. 아, 나이스, 나이스. 그 다음은 싸움입니다. <laughs> 어, 싸움? 어, 토끼님. 네? 왜 그러시죠? 어떤 게 마지막 라운드예요? 아, 이게 마지막 라운드예요. 지금 딱 두 명 남았거든요. <laughs> 그러네요. 일단 저와 대결하실래요? 좋아요. 대결을 하죠. 근데 나랑 되게 비슷하게 생겼다? 뭔 소리예요? 저는 이게 있잖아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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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그럼 대결 시작하자. 여기 무기가 주어졌네. 받아라! 이야! 이제 내 차례다! 받아라! 이제 내 차례야. 팡! 당신이 이기셨습니다. 가십시오. 어, 어, 문이 열렸다. 가야겠다. 참 재밌는 게임이었어. <laughs> 다음에 또 시켜야겠다. <laughs>